샬롬 샬롬. 오늘 하루도 말씀을 듣고 깨달아 말씀대로 살아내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맛있다고 느끼는 음식의 평균 염도가 일 퍼센트 전후라고 합니다. 음식의 일 퍼센트의 염도만 있어도 적당한 간이 밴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바닷물은 어떨까요? 우리가 바닷물을 먹을 수 있습니까? 마실 수 있습니까? 도저히 짜서 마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이토록 짠 바닷물의 평균 염도가 어느 정도 될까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아닙니다. 바닷물의 평균 염도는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엄청난 비율의 소금이 있어야 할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바닷물을 이 정도로 짜게 하는 데는 삼 퍼센트면 충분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큰 돈이 오고 가는 이 유혹을 움직이는 사람들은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의 유대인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듯 세상을 움직이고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데는 다수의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소수지만 독창적이고 열정적이며 헌신된 사람 일 퍼센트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이런 놀라운 일을 어, 벌릴 일 퍼센트가 선발되는 과정이 나오는데요. 다 같이 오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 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드디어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기드온은 자기 출신 종족인 아비에셀의 므낫세 지파, 그리고 아셀 지파, 스불론 지파, 그리고 납달리 지파 사람들까지 연합하여 이 미디안 군대와의 한판 승부를 앞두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전세는 사실상 미디안 족속으로 많이 기울어진 싸움이었습니다. 기드온의 연합군은 삼만 이천 명의 보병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적군은 무려 십삼만 오천 명에 달하고 게다가 그 중에는 다수의 낙타 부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숫자적으로만 봐도 일 대 오, 한 사람이 다섯 명을 상대하고요. 게다가 당시 지형에 최적화된 낙타 부대가 적군에게 있었으니 여러분, 이 싸움은 사실은 싸우기도 전에 이미 진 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승리케 하신다 약속하셨으니 기드온은 용기를 내어 군사를 모집했었죠. 그래서 아마 사지 멀쩡한 남성이란 남성은 다 이 징집에 끌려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사실 더 많은 군사를 모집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게 군사를 모으고 모으고 끌어 모아 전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기드온의 열정에 찬물을 끼얹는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하십니까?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예? 하나님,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 지금으로도 일 대 오의 싸움인데 너무 많다고요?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재미있는 것은 이 기드온 부대는 이 하롯이라는 샘 곁에 진을 쳤는데요. 여러분, 이 하롯은 떨다, 두렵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장소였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도 이기기 힘든 싸움인데, 전쟁인데 그 일부를 돌려보내라는 이 말씀에 기드온은 그 하롯에서 다시 두렵고 떨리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본 이스라엘 군사들도 자기 대장이 두려웠더니 마찬가지로 두려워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 이제 집에 돌아갈 병사들을 선정하시는데요. 바로 적이 무서워 떠는 사람을 집으로 돌려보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이 이만 이천 명이 순식간에 집으로 돌아가 버렸고요. 이제 남은 군대는 일만 명이 되었습니다. 그 규모가 삼분의 일로 줄어든 것이죠. 여러분, 이제 이들 한 명은 낙타를 탄 적군 열네 명과 싸워야 하는 처지가 된 것입니다. 세 배로 어려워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드온도 사실 여러분 얼마나 집에 돌아가고 싶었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두려워 떨기는 기드온이 제일이거든요. 근데 본인이 대장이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나마 다 잡았던 마음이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이제 삼분의 일로 줄어들어서 흔들리고 있는 이 군심이 요동치고 있었을 텐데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아직도 많다. 아, 여러분, 이것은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을 것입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러시면서 주문하신 게 뭐라고 얘기하시죠? 그 일만 명을 물가로 데려가 물을 먹게 하고 그 물 마시는 모습을 통해 집에 돌아갈 사람을, 병사를 선정하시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자세로 마시느냐가 중요했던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자세로 마시는 그룹의 수가 적느냐가 <laughs> 중요한 선정 기준이었던 거예요. 그리하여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아 마셨던 그 삼백 명이 십사만 오천 명과 전쟁을 벌일 용사로 선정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삼만 이천 명 중에 구십구 퍼센트는 이제 집에 돌아가고 일 퍼센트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이제 일 대 사백오십의 싸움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일 대 사백오십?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이제 그 어떤 변수가 들어온다고 할지라도 이제는 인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어떤 변수도 통하지 않는, 반드시 질 수밖에 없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이 된 것이죠. 만일 이런 상황에서도 기드온의 군대가 이긴다면 이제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긴 것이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상태가 마련이 된 것이죠. 이 절 말씀 전체를 다시 읽는다면 이렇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거느린 군대의 수가 너무 많다. 이대로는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네가 거느린 군대의 손에 넘겨주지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를 제쳐놓고서 제가 힘이 세어서 이긴 줄 알고 스스로 자랑할까 염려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론 우리의 삶에 하나님밖에 답이 없는 상황으로 몰고 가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아니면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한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을 제쳐놓고 내 힘으로 이긴 줄 알고 내 힘으로 성공한 줄 알고 교만하여 하나님과 멀어지고 스스로 패망의 길로 갈까 염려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을 겪을 때 우리는 기드온처럼 너무 당황하고 두려워 떨리기도 하지만 오늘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는 큰 그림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이미 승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인데 다만 우리가 우쭐하여 내 힘으로 승리했다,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을까 봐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상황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 자신과 세상에 보이시, 보이시려고 결국에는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앞두고 있으십니까? 인간의 힘으로, 내 힘으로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문제와 위기에 직면하셨습니까? 성공할 확률이 제로에 가까운 절체절명의 인생의 위기의 순간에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이제 이것은 주님의 영역이고 주님께서 주님의 방법으로 모든 상황을 역, 결국에 역전시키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과 세상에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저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피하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있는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버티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지금은 비록 보이지 않지만 곧 영광의 승리의 날을 우리 모두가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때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도저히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실패와 연약함으로 인하여 좌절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이런 상황, 상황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는 것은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이 일을 통하여 더욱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게 할 것이며 또 연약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결국에 이루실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주여, 오늘 하루도 그 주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위기의 순간에도 절망의 순간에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봐 결국에 놀라운 승리를 맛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